오늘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최근 흐름이 꽤 흥미롭게 전개되고 있는데요. 보유자분들은 물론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시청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입니다. 특히 보다 정밀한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주시면 개별 맞춤 전략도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엔에스는 이만 삼천구십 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자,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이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중요한 전환점을 앞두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일봉상 차트를 기준으로 보면은 지난 칠월 중순부터 강하게 상승세를 보였고 팔월 초엔 사만 사천 원을 돌파하면서 단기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이후 지속적인 하락 조정이 이어졌고 현재는 장기 하락 채널의 하단에서 다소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구간은 시월 초 발생한 대량 매도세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약 삼만 육천 원 선에서 단기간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며 하락 추세가 가속화됐고 거래량 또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조정이라기보단 세력의 물량 정리 혹은 손절 매물이 겹쳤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이후에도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다시 하락세로 전환된 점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기술적으로는 이만 삼천 원대에서 지지 시도가 이뤄지고 있지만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뚜렷한 매수세 유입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 박스권 움직임이 반복되며 방향성을 탐색 중인 모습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에도 여러 번 매물대가 형성됐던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히 맞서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는 아직도 하락세 흐름을 벗어나지 못했고 시그널선과의 괴리도 유지되고 있어 단기 반등보다는 횡보 또는 추가 하락 가능성에 더 무게가 실립니다. 알에스아이 역시 사십 부근에서 머무르며 과매도 영역에 근접해 있지만 뚜렷한 반등 신호는 아직 없습니다. 다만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캔들이 지지를 받는 모습은 단기적으로는 과도한 하락에 대한 반발 심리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엔에스의 최근 글로벌 거래소 내 수급 변화입니다. 코인베이스나 크라켄 기준으로는 한화약 이만 이천이백 원에서 이만 삼천 원대에서 다소 저가 매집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으며 특히 코인베이스에서는 미세하지만 상승 흐름이 나오는 반면 업비트에선 여전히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시장 간 괴리를 시사합니다. 이런 괴리는 종종 단기적인 방향성 전환의 힌트가 되기도 하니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또한 최근 이엔에스를 둘러싼 생태계 뉴스도 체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기반 도메인 서비스로서 이엔에스는 실질적인 사용처 확대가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구조인데요. 최근 GitHub 및 ENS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ENS 도메인 갱신 기능 개선 및 이엔에스디에이오의 거버넌스 투표 관련 이슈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직 메이저 거래소 상장 등 직접적인 호재는 없지만 이엔에스디에이오가 준비 중인 신규 파트너십이나 확장성 강화를 위한 기술 개발이 현실화될 경우 향후 긍정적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현재 이엔에스는 뚜렷한 실사용 수요 증가가 확인되지 않는 가운데 다수의 엔에프티 기반 name 서비스 프로젝트와 경쟁 중입니다. 유사한 서비스들이 증가하면서 이엔에스만의 차별성과 네트워크 효과가 약화될 경우 장기적으로는 성장성 둔화 우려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향후 전략적으로는 현재가 부근이 기술적 매물 소화 및 지지선 테스트의 중요한 지점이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구간이지만 추가 하락 시 무너질 가능성도 존재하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일봉 기준 이중바닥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나 시월 초 급락 이후 일정 기간 박스권을 형성하며 에너지를 응축 중이라는 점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실리며 양봉 전환이 확인된다면 강한 반등 시도가 나올 수도 있죠. 단기 목표가와 손절가는 여기서 일괄 제시하기보단 보유 수량이나 평균 단가, 리스크 선호도에 따라 차별화된 대응이 필요합니다. 자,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개별 타점 및 전략을 안내드릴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엔에스는 현재 단기 기술적 바닥 가능성과 함께 그 박스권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구간으로 네, 하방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반등 여력도 남아있는 위치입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손절보다는 관망 또는 rebalancing을 고려할 시점이고, 네, 신규 진입자는 명확한 거래량 수반 돌파 시 진입을 검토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주지만 준비된 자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더욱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어렵죠. 어, 상승이 나올 때는 놓치고 조정이 오면 불안해서 팔고 결국 남는 건 후회뿐이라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정확한 타이밍과 방향을 알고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희 세력의 손 채널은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구독자 전용으로 단독 공개되는 실시간 추천 서비스, 매일 이십사 시간 시세 변동에 맞춰 자동 대응되는 종목 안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시간 문의 대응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나도 진짜로 대응 잘하고 싶다, 뭐 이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단 한 글자 숫자 칠만 보내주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냉정합니다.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죠. 하지만 그 차이는 운이 아닙니다. 누가 더 빠르게 정확하게 정보를 잡느냐의 문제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실제 트레이더들이 움직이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시장 흐름을 읽어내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가격이 오르기 전, 시장이 뒤집히기 전 그 미묘한 변화를 감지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이죠. 이건 그저 예상이 아닙니다. 세력의 손에서는 데이터 기반의 추천, 패턴 분석 시스템, 그리고 실제 참여자들의 누적 통계로 검증된 전략을 제공합니다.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무료인데도 이렇게까지 해주나? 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변하는 시장 속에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혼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자, 최저점 매도, 최고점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는 전략을 제공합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 실시간 종목 대응 시스템 덕분이죠. 그 어떤 거래소보다 빠르게, 그 어떤 커뮤니티보다 정확하게, 그 어떤 전문가보다 현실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이 저기 손에 쥐인 스마트폰, 네, 그 안에서 이십사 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함께 관리해드리는 시스템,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네, 무료입니다. 지금도 믿기 어렵다고요? 그럼 직접 확인해보세요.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숫자 칠 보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세력의 손을 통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 전에 추천받고, 점심시간에 종목 대응받고, 밤에는 자면서도 알림으로 자동 공지를 받아보죠. 하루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는 실시간 대응 체계, 그게 바로 제가 해드리는 일입니다. 자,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 서비스가 아닙니다. 투자자가 실제 수익을 내기 위한 동반자 시스템이죠. 이 시스템의 핵심은 바로 즉시 대응입니다. 시세가 급변할 때, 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지금 팔아야 하나? 조금 더 기다릴까 고민하죠. 하지만 저는 그런 고민할 틈을 줄입니다. 실시간 알림으로 지금이다, 지켜봐라, 그 대응 완료까지 네, 명확히 안내합니다. 이건 경험이 부족한 초보 투자자뿐 아니라 시장 흐름을 꾸준히 보는 중급 이상, 투자자들에게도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여러분, 이 시스템이 지금 당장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는 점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자, 지금의 무료 제공은 구독자 전용 한정 혜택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언제든 종료될 수 있고 지금 참여하신 분들만 혜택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언제 신청하든 똑같지 않나요? 아닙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신 분들만이 이십사 시간 대응 시스템과 실시간 추천을 즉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칠, 그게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첫걸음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나요? 나도 예전에 저점에서 샀더라면 뭐 그때 팔았으면 손실이 아니었을 텐데. 그 아쉬움 이제 끝내야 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근거 있는 타이밍을 제공합니다. 누적된 데이터, 차트 패턴, 거래량 흐름, 그리고 실제 시장 반응을 실시간으로 결합해 뭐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지금 나와야 하는가를 분석하죠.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실전 대응력입니다. 이 시스템은 수많은 실전 트레이더들이 검증한 결과이며 그 결과를 여러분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이미 많은 분들이 문자로 참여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숫자 칠을 보내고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하고 있죠. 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회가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잡는 타이밍입니다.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을 예측하려 애쓰고 누군가는 그 예측을 이미 데이터로 바꾸고 있습니다. 저희는 후자입니다. 데이터로 움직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며 그 결과를 바로 구독자분들께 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전용 단독 공개, 이십사 시간 실시간 추천 및 대응 최저점 최고점 매도 타이밍 제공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네 가지가 바로 핵심입니다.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투자 결과를 바꿉니다. 지금 바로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세요. 단 한 번의 문자로 수익의 시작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